난 대체 뭘 원하는 걸까? 가끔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죠. 딱히 하고 싶은 일도 꿈도 없는 것 같고 그럭저럭 적당한 일을 찾아 하고는 있지만 이게 맞나? 싶을 때. 저도 그럴 때가 있었어요. 뭘 해도 만족스럽지가 않고 내가 뭘 잘하는지도 하고 싶은지조차 헷갈릴 때. 오늘은 그런 친구들을 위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정규 교육과정도 다 마치고 대학까지 나와서 일도 하고 있지만 이 일이 내가 평생 해야 할 천직인지 확신이 안 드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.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첫째, 내 고민의 원인을 알아본다. 내가 지금 하는 고민이 일시적인 상황이나 환경의 어려움 때문은 아닌지 돌아봅니다. 과도하게 많아진 업무량, 인간관계 등 일 외적인 부분의 문제는 아닌지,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없는지 떠올려 보세요. 그런데 딱히 큰 불만은 없어도 업무 자체가 내 적성에 잘 맞지 않을 수도 있죠. 둘째, 나 자신의 성향 파악하기. 나 자신이 좋아하는 것, 나 자신이 편안하게 느끼는 것, 내가 견딜 수 없는 것 등 나의 성향과 특성에 대해 알아봅니다. 그리고 내 성향에 잘 맞으면서도 내가 잘할 수 있는 일들을 떠올려 보세요. 세 번째로는 다양한 직업들에 관심을 가지고 직간접적으로 경험하고 체험해보는 거예요. 지금은 많은 공부와 경험을 통해 내 자신에 대해 그리고 내가 원하는 방향이나 꿈에 대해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저 또한 진로 문제로 오랜 시간 방황의 시간을 겪었었는데요. 이 세상에 있는 다양한 직업들과 산업, 새로운 가능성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다양한 경험을 쌓아나간다면 내 자신에 대한 이해도 더 깊어지고 어떤 일이 나에게 잘 맞는지 또 어떤 기회가 다가오고 있는지도 알 수 있게 됩니다. 하루라도 빨리 자신과 직업, 세상에 대한 다양한 탐색을 통해서 여러분 각자에게 맞는 꿈과 계획을 만들어 나가시기를 바랄게요. 때로는 눈앞에 보이는 게 아무것도 없고 절망스러운 생각이 들 때도 있을 거예요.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조금씩이라도 앞으로 나아가려고 노력한다면 여러분 자신과 세상에 대한 이해가 깊어지면서 안정감을 얻게 되는 날도 찾아오게 될 것입니다. 네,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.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안녕.